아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결혼을 하고도 이게 어떤 뭐 이제 뭐 물려받거나 또는 뭐 이렇게 저축을 많이 해놔가지고 한 게 아니라 이제 시작부터 어떻게 보면 요즘 이제 하우스푸어처럼 그런 이제 대출을 받아서 이제 시작을 한 전형적인 이제 그런 예, 삼십 대였던 그 신혼부부기 때문에 특히 이제 서울에 살면 더 그렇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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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삼십 대, 네, 예, 예. 사실 삼십 대 때 돈을 모은다는 게 사실은 쉽지 않은데, 이게 얼마 정도 모으면 마음이 편해, 편해질 것 같습니까?
어, 우선은 종잣돈이라도 있으면은 뭐 필요하니까 제가 봤을 때 저축 통장에 한 삼억 정도 찍히면?
어, 예, 예.
<laughs> 삼억 정도 찍히면
아, 그, 사실 지금 돈을 모으기가 사실은 쉽지 않죠. 왜, 왜, 왜 쉽지 않겠습니까?
종잣돈을 모으면은 그것을 이제 원리금 상환해야 되고, 예, 이러다 보니까
어, 상환해야 되고, 예. 근데 사실은 돈이 행복인 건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그거를 만들려고 엄청나게 일, 뭐 이렇게 쫓아다니다 보면 정말 정작 우리에게 주변에 여러 가지 행복들이 더 엄청나게 많은데 그걸 다 놓친다는 거죠.
음, 음,
모을 수 없는 십억을 만들려고 우리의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행복들을 짓밟고, 그게 뭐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주변에 뭐 많은 동료가 될 수도 있고 많지만 관계도 될 수 있는데, 그 십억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려고 하지 말고 이백만 원을 내가 벌 수 있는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까, 이런 일들을 고민하는 게 훨씬 더 빠르다는 게 예, 저게 이제 결론이었어요.
음, 네네, 네네, 음, 네네네.
제가 제 생각에. 그래서 뭐 노후와 관련된 뭐 여러 가지 뭐 전체 전반적인 관련돼서는 삼삼이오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삼삼이오.
삼삼이오가 뭐냐면 결국은 삼십삼만 원. 아, 아까 뭐 연금저축하고 퇴직연금 합산해서 사백만 원까지가 그게 삼십삼만 원을 넣으면 내가 사백만 원까지 그거는 만땅으로 다 받을 수 있고 그 세제 혜택을 충분히 누릴 수 있고요.
삼십삼만 원? 네네네. 에, 음, 네네. 네네.
이호는 뭐냐면 이십오만 원이에요. 이십오만 원 뭐냐면 추가적인 삼백만 원, 이 디씨를 가입을 하고 계시니까 그 디씨에 들어가시게 되면 그 이십오만 원은 이십오만 원 곱하기 열두 달하면 삼백만 원이거든요.
네네네. 네네네. 네네네.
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십삼만 원, 그 다음에 이십오만 원. 그러니까 삼, 삼, 이, 오를 하면 연간 칠백만 원이 되는 거거든요.
음, 네네.
연간 칠백만 원이 되면 내가 낼 세금에 대해서 구십이만 원 사천 원을 적게 내게 되고, 나중에는 그게 목돈이 돼서 나중에 금방 예, 말씀하신 것처럼 이백만 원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얘기하신 거잖아요.
음, 음,
그 이백만 원 중에 일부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.
네네네네네네. 음, 음, 새로운 생각, 음,
그래서 예, 그래서 생각을 조금 바꾸시면, 생각을 바-, 아, 십억을 만들려기보다는 아, 이백만 원짜리 내가 벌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오래 할 수 있는 일들을 내가 찾는 게 더 중요하겠구나, 이런 관점을 사시게 되면 오래 일을 하시는데 굉장히 좀 편하, 편안해질 수도 있고 우리의 행복이 가, 가까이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
네네. 음, 그쵸, 네. 네. 음, 아유, 감사합니다. 이런 것까지 또 <laughs> 무겁네요.
예, 예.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예, 예.
아유, 네, 많은 도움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삼삼이요. 삼삼이요.
화이팅!